민간군이 참여하는 새로운 형태의 을지태극연습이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나흘 동안 시행됩니다. 첫 을지태극연습은 대규모 테러와 재난 등을 실제처럼 대응하는 훈련과 전시 상황을 가정한 연습으로 진행됩니다. 김영민 기자입니다.
지난해부터 유예된 을지 프리덤 가디언 유에프지 연습 중에서 정부 연습인 을지 연습과 한국군 단독 지휘소 훈련인 태극 연습을 통합한 새로운 형태의 훈련이 실시됩니다. 이번 훈련은 일, 이 부로 나뉘어 진행되는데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 오후 네 시까지 일부 국가위기 대응 연습, 이십팔일 오후 네 시부터 삼십일까지 이 부 범정부적 전시 대비 훈련이 진행됩니다. 적의 공격뿐만 아니라 테러와 대규모 재난 등 포괄적인 안보 위협에 대해 위기관리 역량을 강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일부 훈련의 목표입니다. 지진의 영향으로 전국의 복합 재난 위기가 발생한 상황 등 실제와 같은 상황에서 훈련이 진행됩니다. 이 부에서는 참가자들이 전시 전환 단계를 컴퓨터 시뮬레이션을 통해 연습하는데 미군이 참가하지 않는 한국군 단독 시나리오로 구성됐습니다. 전시를 가정한 상황에서 미군 측의 역할 등을 훈련 통제부에서 적절히 조정하기 때문에 우리 군의 훈련 목적을 달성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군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또 유에프지 훈련 중 프리덤 가디언에 해당되는 한미연합연습은 올 하반기 안에 시기와 명칭, 규모 등을 양국이 협의해 진행할 방침입니다. KTV 김윤민입니다.